오늘은 LA 교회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김창영 목사님과 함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여기 도착해서 보니까 형제자매님들이 되게 밝고 활기차고, 제가 물어보니까 형제자매님 되게 기쁘게 또 쉽게 많이 준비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좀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 있다면 좀 먼저 듣고 싶습니다.
성경 얘기 좀 하자면 <laughs> 바사왕 고레스 마음을 하나님 감동시켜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했는데, 이방의 왕인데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인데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 응하게 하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성도들하고 그런 에스라서 1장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전혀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성전 짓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 복음을 세우는 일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반드시 물질로 도울 사람들도 주실 것이고, 또 많은 이렇게 초대되는 사람들도 하나님 많이 우리에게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다는 표현을 했고요. 또 이번에는 칸타타 투어입니다. 말 그대로 여행입니다. 여러분들 여행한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교회 방문도 하시고, 마치 요나단과 병기든 소년이 블레셋 진영에 자신의 모습만 드러냈을 뿐인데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라 그랬고 전쟁을 했고 큰 승리를 한 것처럼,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전쟁이기 때문에 교회 방문하면서 여러분 빨간 옷만 비치면 <laughs> 빨간 옷만 입고 딱 나타나면 아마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반길 거고 또 기뻐할 거고 칸타타를 위해서 같이 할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는 걸 여러분 보게 될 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했고요. 이렇게 모여서 또 이렇게 교회 방문하면서 또 목사님들 만나고 또 목사님들도 따뜻하게 맞이해주고요. 칸타타 아시는 목사님도 참 많고 또 새로운 분들은 또 더 마음을 여셔서 또 저희들 적극 도우려고 하시고 그랬습니다.
네. 바사왕 고레스는 왕이었잖아요.
예.
이스라엘 민족은 사실 힘이 없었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왕의 힘을 가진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이번에 LA 교회를 도왔던 분들이 이 LA 지역의 리더들이에요, 목사님.
예, 예.
제가 보니까 좀 꾸준히 목사님께서 Leaders Forum을 해오시면서 바우스 목사님 오실 때마다 시장님, 또 교육자들, 시의원, 사업가들 초청해서 이렇게 한 번씩 하셨었는데, 이번에 그 모임들 지금까지 해왔던 분들 또 연결됐던 분들이 저희를 많이 도왔던 것 같아요. 한 분씩 조금 이야기해보자면 그 제시카 마르티네스라는 위리어 부시장님께서 우리를 많이 도와주셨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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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이제 시장 모임 통해서 연결되셔가지고 저희 시장 모임 할 때마다 매번 오셨습니다. 오시고 구원도 받으셨고요.
네.
저희 교회 오셔서 간증도 직접 하셨어요.
네.
제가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부분 정확하게 간증하시고요. 이분들이 저희들이 이렇게 칸타타 한다고 하니까 자기가 아는 분들 소개도 지켜주시고 또 사업가들도 이렇게 연결시켜주신 마음도 나타냈고 그렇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래 이번에도 같이 와서 함께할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그랬습니다.
네. 또 자주 오시는 분 중에 로즈 마자라고 전 시장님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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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함브라 전 시장이었고 현재 시의원이신데요. 그분도 매번 행사 때마다 오셔서 그분도 복음이 분명합니다. 그래 오셔서 같이 마음도 나누고 또 시와 연결되어 있는 본인이 알고 있는 많은 사회봉사단체라든가 이런 것들 연결시켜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칸타타 홍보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가서 하는 것보다 그분들이 한 번씩 이야기를 해주셔서 하면은 훨씬 좋고 연결도 잘 되어지고, 이번에 그래서 리더스 포럼을 통해서 약 한 30여 분이 물질로 후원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이렇게 연결된 건 아니고요. 그렇게 시장에 오셨던 분들이 우리가 칸타타 한다고 하니까 더 마음을 여시고 자기들이 적극적으로 돕고 싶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후원해 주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번에 영사님들도 초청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파라과이, 과테말라, 케냐, 엘살바도르.
예.
근데 엘살바도르 영사님은 목사님을, 예.
엘살바도르 영사님 한국에서 공부도 하신 분이라 서울대를 나왔어요. 그래서 한국을 잘 아세요.
그러시죠. 네.
그래 이제 박옥수 목사님도 한번 만나셨고 또 저희가 이번에 찾아뵈니까 박옥수 선생님 이번에 오시냐고 묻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LA는 안 오시고 휴스턴부터 오신다고 하니까 너무 안타까워하시고요. 이분은 저희 집에 와서 식사도 같이 했습니다.
네.
식사도 하시고 한국 음식 아주 좋아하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들에 대해서 특히 마인드 교육에 대해서 본인 나라에서 이렇게 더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싶어 하시고 그런 표현들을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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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번에 또 목회자들도 적극적으로 도우신 것 같아요.
예. 저희 목사님, 박옥수 목사님께서 LA에 오실 때 한 2번 정도 목사님 직접 집회하신 교회가 있습니다. 마빈 목사님 시무하시는 교회인데 그 목사님 너무 좋아하시고 목사님 책도 다 읽으셨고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찾아가서 한번은 놋뱀에 대해서 말씀을 쭉 전했는데 참 놀라워하시면서 복음적인 부분에 이렇게 크게 반응하시고 또 아멘하시고 성도들도 너무 기뻐하시고요.
네. 네.
이번에도 저희들 행사하는데 자원봉사자 교회 청년들, 마빈교회 목사님 교회 그 청년들을 보내주셔서 저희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네. 네.
또 Spanish 쪽에서는 마르코스라는 목사님이 이곳에 한 7개 교회를 가지고 계신데 일요일마다 모든 교회에서 테이블을 설치해서 이렇게 홍보할 수 있도록 해줬다고 들었고, 인도네시아 쪽 좀 큰 목사님 중에 우투모라는 목사님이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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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투모 목사님, 이분은 저희가 교회에서 마인드 교육 설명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오셔서 듣고 깜짝 놀라면서 자기가 이 교육 꼭 인도네시아에서 하고 싶다고, 인도네시아에서 선교사 없냐고. 그래서 아, 우리 선교사 있다고. 그래서 저희 선교사님하고 자기 이제 동료 친구 되는 목사님하고 이제 연결시켜줘가지고 그 목사님이 한국 월드캠프 지난 7월에 한국 월드캠프 갔다 오셔서 너무 좋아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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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소식을 듣고 본인은 이제 이번엔 못 갔는데 다음 연도에 꼭 가고 싶다고 표현했고, 인도네시아 커뮤니티에 칸타타를 알리는 일에 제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싶다는 표현하고 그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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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쪽에서 내년에 월드캠프 가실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 오시는 분들이 한 목회자들, 교육자분들, 또 VIP 해서 약 250명 정도.
<laughs> 예. 예. 예, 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한 가지 좀 궁금한 건 이번에 형제자매님들이 준비하면서 되게 또 즐거웠고 좀 더 가벼웠고, 예.
예.
이 비결이 뭐였습니까?
사실 우리가 이런 일을 하다 보면 부담을 느낄 때가 많잖아요. 근데 우리를 바라보면 어떤 것도 할 수 없더라고요.
네.
예레미야 1장에 보니까 하나님 예레미야를 불렀을 때 너는 아이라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하나님 나를 보세요. 나는 아이입니다. 말을 할 줄 못합니다.
네.
근데 하나님 이미 그 전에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너를 태에서 구별해야 했고 내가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다 그랬는데 예레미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 나를 보세요.
네.
나는 아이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 예레미야한테 너 아이라고 하지 마라. 너 형편 얘기하지 마라.
네.
너 부족하다고 얘기하지 마라. 가난하다고 얘기하지 마라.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분들도 그렇고 자기 자신을 보면 정말 이 칸타타가 좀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는데 부담스럽다고 말하지 마라.
네.
<laughs> 안 된다고 말하지 마라.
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
내가 내 입에 내 말을 주겠다.
네.
내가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하나님 그 말씀을 이렇게 주셨는데요. 성도들 마음에도 어찌 보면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그건 형편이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형편 얘기하는 거 원하지 않더라고요.
네.
저도 형제자매도 보면 때로는 야, 이 형제자매들 같이 칸타타 할 수 있을까 <laughs> 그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하나님 너 형제자매 보지 마라.
네.
그래서 우리 안 보고 하나님 바라보고 그 하나님 마음으로 하니까 이미 칸타타가 하나님 안에 다 있는 거고요.
네.
하나님 다 이루셨고 사실 지금까지 엘에이 칸타타 하나님 다 도우셨고요. 한 번도 안 도우신 적 없는데 사단은 매 순간순간마다 또 우리의 어떤 연약함을 바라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과 상관없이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 길을 여셨고요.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극장에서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한 건 마이크로소프트 극장에 나중에 저희도 이제 결정하고 나서 한국의 그 요즘 유행한 오징어 게임인가요? 그 에미상 그 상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laughs> 맞아요.
이정재 씨가.
이정재 씨. 예.
예, 그래서 인지도도 사람들에게 마이크로소프트 극장 인지도도 많이 알려져 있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겠네요.
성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오늘 이 포럼에 많은 리더들이 와서 저희와 함께 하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또 그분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계속해서 이곳에 일해줄 것을 생각하니까 감사하고 계속해서 앞으로도 이 LA 교회 즐거운 일들, 복음 전할 일들이 계속 생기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힘있게 일하실 걸 소망하고요. 지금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오늘도 도우시고 앞으로도 도우시겠다는 그런 큰 소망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